다리꽃은 수면에서 한 줄을 이루면 꽃이 피어납니다. 수면에서 한 줄을 이루면 꽃이 피어납니다. 오. 꽃이 폈어! 어? 오, 오랜만이다. 아론이 몸자랑을 하며 왔다.
교유, 취미, 어, 재능?
몸자랑해야지. 피해량이 <laughs> 두 배 늘었어. 안 돼! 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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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했다! 우와, 내가 짱 세네?
좋았어! 오케이, 드디어 돈을 벌었어.
벌써? <laughs> 왜 안 펴져? 꽃! 꽃아! 실수한다면 종꽃을 사용하여 원상태로 되돌릴 수 있습니다. 다시, 다시. 왜 안 펴져?
네, 저도 네 개가 다리인 것 같아서 지금 네 개를 한번 쌓아보고 있습니다.
오케이! 축하합니다. 당신은 퍼즐풀이에 실패. 됐다. 따르릉, 따르릉.
안녕, 파피루스야. 네 전화번호 어떻게 알았냐고? 간단하지. 네 번호를 찾을 때까지 모든 번호를 다 눌러봤어. 예. 그런데 뭘 입고 있어? 에, 내 친구가 궁금해하길래 묻고 있는 거야. 친구 말로 네가 입고 있던 게 그거라던데 두 권. 진짜야? 네가 지금 입고 있는 게 그거야? 두 권?
음, 아닌데?
그럼 안 입고 있는 거네, 그 두 권. 알겠어. 넌 내 친구니까 너를 백 퍼센트 믿어줄게. 좋은 하루 보내.
거짓말했다고 이따 큰일 나는 거 아니겠지? 만안겨. 네. 와, 별이 반짝거려요. 누가 나한테 별 안 따다줘요?
어? 아, 움직일 수 있네? 우와! 벽을 살펴보래. 벽을 어떻게 살펴봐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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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! 오. 고대의 글이 벽을 덮고 있다. 왜 인간이 공격했는가 두려워할 게 없었던 듯하다. 모든 괴물들의 영혼은 단 한 명의 인간의 영혼의 위력과 맞먹었다. 인간에게는 약점이 있다. 모순적이게도 그것은 바로 그들의 영혼의 힘이었다. 그 힘으로 영혼은 인간이 죽은 뒤에도 그 몸을 빠져나와 존재할 수 있다. 괴물이 인간을 쓰러뜨리면 인간의 영혼을 취할 수 있다. 인간의 영혼을 지닌 괴물은 막강한 힘을 가진 짐승이 된다. 또 그림자야.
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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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! 왜 그러는 거야? 아! 아! 아!
으아, 으아. 됐어.
헉! 숨 쉬지 마. 고! 고! 내가 안 잡혔어. 나 아니야. 갔어. 간 거야?
왜 안 가죠?
어, 너 아까 죽지 않았어? Yo, 방금 봤어? 언다인이 너 만졌어. 다시는 얼굴 쓰지 않을래. Yo, 넌 운이 나빠네. 네가 조그만 왼쪽에 서 있었더라면. Yo, 걱정하지 마. 다시 언다인을 만날 수 있을 거야. 맨날 엎어져. 불쌍해. 샌즈!
망원경 사업을 시작해볼까 생각하고 있었어. 이 최고급 망원경을 이용하는데 보통은 오만 골드를 내야 하는데, 하지만 넌 내 지인이니까 공짜로 써도 돼.
아무것도 없네요? 뭐 아무것도 없네요. 눈에 멍들었어. <laughs>
응? 만족스럽지 않았나? 걱정하지 말라고. 전부 다 환불해줄게.
너 내 눈에 이거 넣어. 별이란 게 뭐야? 만질 수 있는 거야? 먹을 수 있는 거야? 죽일 수 있는 거야? 혹시 너가 별이야? 따르릉.
안녕, 파피루스야. 내가 옷에 관해 물어본 거 기억나? 글쎄, 그걸 알고 싶어하는 친구가 있더라니까. 걔 의견으로 넌 무지 나쁜 녀석 같대. 음, 걱정하지 말라니까요. 나 파피루스 절대 너를 배신하지 않는다. 네가 입고 있는 게 그게 아니라던데, 두건. 그래서 당연히 사실대로 전해줬지. 네가 입고 있던 게 그거였다고, 그 두건. 내가 그런 뻔뻔한 거짓말했다는 게 슬퍼. 하지만 넌 그걸 입지 않았잖아. 그 뭐냐, 두건. 분명 언다인은 널 공격하지 않을 거야. 이제 넌 무사 오케이란 거지? 세상에, 이거 참 힘드네. 난 단지 모두와 친구가 되고 싶을 뿐이야.
우와, 미지의 세계야. 너무 예쁘다. 내 발밑에 별이 다녀. 영혼을 취하는 힘. 이것이 인간들이 두려워했던 힘이다. 저게 뭐야? 오. <laughs>
뭐 저렇게 생겼어.
난 양파상! 양파상이라고 해, 임마! 워터폴 관광 중이구나. 응, 정말 훌륭한 곳이지. 응, 정말 맘에 들 거야. 그렇긴 하지만 물이 점점 얕아지고 있어. 어, 그건 괜찮아, 임마. 언다인이 모든 걸 고쳐줄 거야, 임마. 어, 난 여기를 빠져나가 바다에서 살 거라고, 임마. 나중에 보자. 어, 좋은 시간 보내. 어? 워터폴에서. 북쪽 방은 위대한 보물을 숨기고 있다. 그럼 북쪽 방을 가야지. 피아노네? 예.
됐어. 왜 아무것도 안 바뀌어? 노랑나비 흰나비 아싸 호랑나비! <laughs> 이 위력에는 맞설 방법이 없었다. 실제로 인간은 괴물의 영혼을 취할 수 없었다. 살아있는 괴물로부터 영혼을 앗아가기 위해서 엄청난 힘이 필요하다. 예외가 하나 있는데 보스 몬스터라고 불리는 특별한 괴물들의 영혼이다. 인간은 이 영혼을 흡수할 수도 있었을 것이다. 하지만 그런 일은 없었다. 앞으로도 없을 것이다. 석상이 있다. 석장 발 아래쪽은 물기가 마른 것 같다. 우산 가져갑니까? 가져갑니다. 당신 우산을 집었다. 오. 안쪽에서 오르골이 연주되기 시작한다. 음, 위, 아래, 이, 아래, 아래, 이. 똥, 위, 똥, 위, 오, 똥, 위, 오, 똥, 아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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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오. 됐어. 왜 안 들어가죠?
비가 온다. 비가 내리고. 야, 우산을 갖고 있는 거야?
야, 끝내주는데. 가자. 와우, 언다인은 너무 쿨해. 나쁜 녀석들을 때려 눕히고 절대로 지지 않지. 네가 인간이었다면 침대에 매일 밤 지렸을 거야. 나를 때려 눕히러 올 테니까. 와우. 와우. This is 그림자. Shadow.
Huh?
어, 뽀뽀했다. <laughs> 너도 우산 써, 이스키야. Yo, 이 절벽은 너무 가파른데. Yo, 너 언다인 보고 싶어하는 걸 맞지? 네 어깨 위로 올라가. 올라가서. 오케이. Yo, 먼저 가. 내 걱정을 하지 마. 난 항상 길을 찾아내니까. Peace. 아, 또 엎어졌어. 그들은 갑자기 공격했고 자별은 없었다. 결국엔 전쟁이라고 부르기도 힘들 사태가 되었다. 힘을 합친 인간들은 너무나도 강력했고 우리 괴물들은 약했다. 하나의 영혼도 남지 못한 채로 수없이 많은 괴물이 번지, 먼지로 변했다. 또 그림자, 또 그림자. 걔 나타났나 보다. 또 그림자. 헉, 또 멈춰졌어. 도와용. 도와용. 와! 와! 아. 깼어, 깼어? 뭐야? 없어. 왼쪽으로 다시 가면 돼요?
언다인이야! 언다인이야! 고!
아! 여기서 들린 것 같은데. 오, 너 떨어졌구나. 그런 거지. 자, 일어나. 오삐라고? 좋은 이름이네. 내 이름은...
어, 꿈에도 깼어. 어, 어. 냉동고다! 하는 냉동건조 우주식량이 조금 남아있다. 하자 가냐갑니까? 네, 무조건이죠. 일반적인 훈련용 인형 같다. 때려보겠습니까? 예! 강타했다. 누가 신경이나 쓴담? 어? 왜 돌아봐지지? 와! 화났어? 내가 때려서 화났어? 미안해, 미안해, 미안해! 인간, 네 몸에 그리 애착은 없길 바란다. 네 영혼을 곧 내 쳐버릴 테니까! 뚜뚜뚜뚜뚜뚜. 바로 뒤졌어. 안 죽는데! 어떡해!
아, 저게 맞네. 진짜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맞추는구나.
이놈들아! 인형, 인형, 인형들! 날 쏘지 말라고 했나 안 했나? 좋아. 실패다. 너희는 해고야. 전부 교체해버릴 거야.
뭐야, 마법미사일? 왜 미쳤어? 뭐야? <laughs>
왜? 나 한성비잖아. 아, 집어쳐. 갈 거야.
오. 아! 얘랑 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. 나를 공격하지 않았었나? 어, 이상한데. 미안해. 좋은 날 보내.
경고하는 거야. 네가 실수로 내 집으로 따라오지 않게. 그건 안 좋아할 테니까. 오, 안녕. 날 따라왔구나. 내 집은 이 위야. 그러니 이쪽으로 오고 싶지 않다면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.
뭐지? 고요 속에서 평온함을 느낀다.
하, 이제 시작이라고요?
Duengs.